이 섬유유연제가 여기에 넣고 빨래를 꺼냈을 때 향이 안 나는 가장 큰 원인은 너무 많이 넣어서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세탁기 일반적인 사용과 관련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문의가 많은 경우인데 섬유유연제를, 그러니까 흔히 말해 피존이죠. 다우니도 있고, 아무리 많이 세탁기에 부어도 빨래에서 향이 안 난다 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으세요. 그게 왜 향이 안 나는지, 어떻게 해야 빨래를 하면 섬유유연제 향이 나는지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드럼 세탁기나 통돌이 세탁기 모두 다 똑같아요. 이렇게 섬유유연제를 넣는 공간이 따로 이렇게 마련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탁세제를, 요런 세탁세제를 여기다 넣는 거고요. 이런 섬유유연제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는 건데, 이거를 빼서 보여드릴게요. 이 섬유유연제는 이 세탁기가 돌아갈 때 여기 보시면 탈수하기 전에 헹굼, 섬유유연제는 이 헹굼 때 섬유유연제가 여기 고여 있다가 헹굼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섬유유연제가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랑 섞여서 섬유유연제 때문에 빨래를 이제 탈수까지 끝나고 빨래를 꺼내면 이제 빨래에서 향이 나는 건데, 이 섬유유연제가 여기에 넣고 빨래를 꺼냈을 때 향이 안 나는 가장 큰 원인은 너무 많이 넣어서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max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죠? 섬유유연제를 max 이상 넣게 되면 헹굼 때 섬유유연제가 빠지는 게 아니고 세탁할 때 여기 물이 들어오면서 같이 빠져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세탁할 때 섬유유연제가 같이 투입이 됐으니까 헹굼 때는 당연히 들어갈 섬유유연제가 안 남아 있겠죠. 안 남아 있고 탈수가 된 다음에 빨래를 꺼내면 냄새가 안 나는 거예요. 그 원리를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를 가져가서 빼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회사 뒷마당에 수도로 있는데 보시면 제가 가득 넣어 볼게요. 자, 보이시나요? 이게 이렇게 세탁기 내부에서 섬유유연제를 max 이상으로 넣으면 이렇게 빠져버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헹굼 때 빠져야 되는데 세탁할 때 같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옷에서 향기가 안 나는 겁니다. 그래서 섬유유연제는 반드시 저기 max 표시를 넘지 않게 보여드릴게요.
Max 표시를 넘지 않게 넣으면 안 빠지죠? 지금 고여있죠? 네, 고여있는 상태고, 그래서 max 표시를 넘어서 이렇게 가득 넣게 되면 빠지는 게 보이실까요? 네, 이렇게 세탁기 내부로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다. 네, 빨래를 하실 때 섬유유연제는 max를 넘지 않게 넣어주세요. 네, 그 원리가 뭐냐면 여기에 있어요. 여기. 예, 요거를 빼보면 그 용량이, 섬유유연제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용량이 이제 압력이 올라가면서 이것과 여기 섬유유연제가 투입되는 사이에 압력 차이가 발생이 되면서 압력 차이에 의해서 섬유유연제가 그냥 빠져버리는 거예요. 세탁을 할 때. 예전에 뭐 바가지 같은데 물 넣어놓고 호스 같은 걸로 이렇게 쭉 들이마셔서 물을 빼는 경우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수족관 어항에 물을 뺄 때 호스 하나 집어넣고 이렇게 훅 들이마셔서 압력 차이를 이용해서 물을 빼내잖아요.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섬유유연제는 이 max를 넘지 않게 해주셔야 되고, max를 넘지 않게 섬유유연제를 넣는데도 빨래에서 향이 안 난다라고 하면 요 부분이 뭐 깨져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간혹가다 뭐 세척을 집에서 자가 세척을 하려고 하다가 깨져 있는 부분들이 있고, 아니면 저 기둥 부분이 깨져 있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막대형처럼 생겼는데 통돌이 세탁기 같은 거 보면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제품들이 있어요. 그 동그랗게 생긴 그 모자처럼 생겼는데 그 모자처럼 생긴 부분을 반대로 끼워 놨거나 그런 경우에도 그 섬유유연제를 적당량을 넣었다고 하더라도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향이 안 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섬유유연제는 적당량만 넣어야지만 향이 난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네, 이렇게 섬유유연제를 넣는데도 향이 안 나는 원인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남겨봅니다. 네, 좋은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